뒷집에 숫돌이 좋아서 낯갈로를 갔더니 이 옆집 색시 옆눈질 바람에 낱날이 홀짝 넘었네. 구월 국화꽃을 따다가 국화주를 담그고 오 김생원 이생원 불러다 놓고서 국화주 한잔 하세나. 지게를 만질 적에는 나무를 하자는 말이요. 오, 처녀 총각이 걸어갈 적엔 정들자는 말이라. 갓난이 아버지 보급대 간 줄을 번연히 번연히 알면서 어, 갓난이 아버지 계시느냐고 왜 자꾸 물어봐. 육백마지기 떡갈잎으로 걸음만 할 수 있다면 우리 집에 자갈밭을 옥답으로 바꾸지.